하이랄 버섯 줄게. 답례야. 사, 사고노 씨가요? 고, 고마워요.
뭐? 버섯 모자 안 쓴 분이 이 사람? 모자를 안 쓰고 있어. 응, 나한테 무슨 일을 볼 일이 있어? 이거 가져. 자, 사고노를 입어. 응? 하이라 가져. 사고노, 사고노. 사고노, 사고노. 이거 가지세요. 어? 드디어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아, 에? 여기 어디야? 에? 에? 치즈가게? 에? 어. 마지막 사고노 어디 갔나 했네. 사고노한테 아이고 고마워부라. 이, 이건 버섯 아이가. 그, 그게 말이지. 요즘 마을에 사고노 버섯 투성이라. <laughs> 그 화려한 색이 계속 보고 있으니 눈이 핑핑 돈다 안카이. 나이 든 사람에게 우리 가족들은 느긋하게 지내고 싶은데 말이니까. 뭐 이 버섯은 기왕 선물로 주는 게 고맙게 받아둘게. 고맙데이. 응, 드디어 사고노 완료. 음, 그리고 노 사고노 사고노 리드. 이거 봐, 킁킁 치즈 봐봐. 오, 오, 코르치즈니 독특한 향기. 어, 자, 이거 봐, 가져요. 이, 이겁니다. 할아버지와 마을 누군가 만들었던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아요. 그런 이름이었어요. 과연 그렇군. 할아버지가 함께 만들었던 건 목장에 레시피가 남겨져 있어서 그걸 코언 씨가 보, 복원했을 줄이야. 이거야말로 하테노 치즈를 새로운 명물로 삼으란 하늘의 계시예요. 그리고 이걸로 촌장의 자리도 걱정 없어요. 응? 비겨서 결국 평화로운 해결이 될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받은 치즈는 사도록 하겠습니다. 응. 거스름돈은 가지세요. 그럼 바로 코언과 협력해서 대량 생산할 준비를 해야겠어요. 하테노 마을의 만물상과 길거리 상인들에게 판매 상품을 추가해달라고 부탁해두겠습니다. 이걸로 촌장 선거는 결과는 보지 않아도 뻔하네요. 부디 촌장 선거를 보러 와주세요. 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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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이야.
아,
아, 저쪽 와요. 알았어 알았어. 하긴 눈앞에서 말하긴 좀 그렇지. 빨리 나와봐 그럼. 빨리 나와. 응, 응. 자, 여기쯤이면 어때? 어때? 부탁한 일 잘 되고 있어? 음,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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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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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응. <laughs> 새로운 호박 개발? 요즘 그래서 다크씨를 만나러 자주 가는 거였구나. 솔직히 사고노 씨의 상담하면? 어? 아? 뭔 소리야? 응? 사고노한테 상담하는 게 왜 가능해? 어? 하지만 어쨌든 안심이야. 이것도 이것저것 해 이해도 되고. 그때 벤테스트 간 것도 응응 그랬구나. 에? 아, 미안해. 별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조사해줘서 고마워. 이거 약속했던 답례야. 뭐 줄 건데? 응, 고마워. 안 그래도 지금 회복약이 부족해. 그건 그렇고 둘 다 사이좋게 지내면 될 텐데 귀찮은 사람들이야. 음. <laughs> 어? 넌 또 뭔데? 왜 이렇게 퀘스트들이 이것저것 love, 아이... Love fire forever. 어, 이 나무로 만든 버섯을 좋아하는 거야?
무슨 일이지? 인기 많을 것 같은 젊은이 친구? 이 가면을 쓰고 있는데 인기 많을 것 같아? 진짜로? 다시 한번 봐봐. 보안이 여행 중인 것 같은데 우리 마을 평화롭지만 아직 밖은 뒤숭숭하더군. 뭐 그러니 이러니 내가 아이비씨에게 충원되는 외지인 이 아니라 마을의 평화를 어지럽히는 외지인 침입하지 않도록 경비를 서고 있지. 그래, 힘들겠네.
아.
그 말대로 이래봬도 의외로 힘들다고? 그런데 말이야, 조금 상담할 게 있는데 막물싸움 정원인 아이비씨를 기쁘게 만들... 알아서 생각해! <laughs> 내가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친구의 친구가 물어봐서 말이야. 하... 그래? 그럼 그 친구의 친구가 아니라 음... 아, 됐다. <laughs> 본인이 직접 물어볼 수 없으니까 뭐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면 알려주라. 본인한테 직접 물어보고 온다. 아? 넌 또 뭔데? 에? 촌장 선거 운영에 꽤 귀찮은 일 떠맡게 됐네요. 아, 얼마 전에 봤던 그때는 이쪽 분쟁에 휘말려서 정말 죄송했어요. 괜찮다면 같은 일 아, 예. 일단 들어줄게. <laughs> 와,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그, 그 상담이란 말이죠. 저희 언니 사고노에 대해서 얘긴데요. 언니가 에? 밤에 또 이번에? 밤에 몰래 혼자서 어디로 나가는 것 같아요. 설마 나쁜 짓을 하지 않... 설마 나쁜 짓을 하고 다니진 않겠지만 이번에 총장 선거를 하니까 이럴 때 나쁜 소문이라도 나면 큰일이에요. 그러니 언니를 미행해서 어디 <laughs> 미행! 전에 몰래 따라간 지 금방 들켜버렸거든요. 그때 언니에게 아주 혼났어요. 물론 미행에 성공하다면 답례도 할게요. 이런 일은 마을 사람을 부탁할 수도 없고 정말 손님밖에 없어요. 저 부탁 잘 드립니다. 음... 밤에? 어, 알았어. 일단은. 어머, 벌써 건네주러 온 건가요? 응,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 건네주고 왔어. 세상에 전부 다 나눠줬군요. 정말 고마워요. 저, 저거 모자 같은 거 줄래 그럼? 이제 리드파 분들도 마음을 바꿨을 거예요. 이건 감사의 표시예요. 응? 어, 응, 응, 좋지 뭐. 좀처럼 얻기 힘든 귀, 아, 아, 트러플이니까 버섯이구나 참. <laughs> 당신도 사고, 어, 뭔가 슈룹? 이런 것 같은데? <laughs> 당신도 사고노 파니까 그 버섯을 먹고 마음을 굳게 먹은 뒤에 촌장의 선거에 임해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미행해야 되는데? 응. 음, 밤으로 시간 보내면 되려나? 아? 뭔가 뒤에 첩벅 쓰러졌던 것 같은데 방금 전 시간 보내려고 그랬는데? 에?
사고노 아직 있어? 사고노 빨리 가. 어디 밤에 간다며. 좀 더 늦어야 돼? 응? 오, 드디어 나왔다. 맞나? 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자, 어디로 가는 거야? 나는 이 하늘로 미행해주지. 야숨 때 코로그도 미행한 적 있어. 너 정도는. 음? 잠깐만, 그, 여기부터는 신중하게. 자, 어디 갈 건데? 응. 음? 어디인데? 그쪽? 그쪽 벽면이잖아. 음, 일단 여기로 올라가자. 응? 잠깐, 놓쳤어, 놓쳤어. 어디 갔어? 응? 금세 어디 갔어? 어래? 응? 응? 어래? 어? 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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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여기 안에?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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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만, 아래. <laughs> 자신만만하게 어디로 가도 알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응? 에? 아이, 고도마비 문제가 아니라, 어? 어, 저기? 어래? 예. 아, 아, 아. 에이. <laughs> 어디 갔어? 음흠, 어디로 갈 건데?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응? 어래? 어, 깜짝이야. 아, 안 나오나 했대. 음. 음, 그 위로 올라가는 거였군. 호이. 설마 벽을 붙어서 미행할 거라는 생각을 못 하겠지? 어디로 사라졌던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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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잠깐. <laughs> 단순히 이게 아니었어? 에이. 아, 그러니까 마을에 뺑뺑 돌아도 없었지. 음. 링크 좀 더 빨리. 자, 내려와봐. 여기 구멍이 있었어. 저기 뭔가 싶었는데 여기가, 응? 응? 여기라면 아무도 없겠지? 그럼 오늘도 변함없는 비밀의 야식 시간이에요. 버섯이야 저거 설마? 에? 야, 야, 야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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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사람들이 버섯만 먹는다고 생각해서 야채를 몰래 먹는 거야? <laughs> 오늘의 야채는 이것. 이 빛깔과 이 윤기 그리고 이 향기. 흠, 이건 이제 향수나 다름없어요. <laughs> 야채 무진장 좋아했구나. 그럼 바로 먹어볼까요? 잘 먹을게요. 우물우물 우물우물. 아, 뭐 생으로 먹어도 상관없긴 하지만 당근. 하, 맛있어요. 알싸한 느낌 없는 건 깨끗한 물로 키웠다는 증거. 당근이야? 고추야? 알싸? 음. 안심하고 껍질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숙련된 농부의 보살핌과 깨끗한 환경 덕분이죠. 역시 야채는 하테노 마을에서 재배된 것 아니면 먹어도 부족한 기분이 들어요. 나는 카리스마 디자이너로서 불리지만 실은 꾸밈 없는 소박한 것들이 좋아요. <laughs> 혼잣말 되게 많네. <laughs> 여기다가 불평을 다 들여놓는 거야? 일하는 말은 입 찢어도 말을 못하겠어요. 자, 이제 배도 불렀으니 오늘은 이만 들어가 볼까요? 빨리 돌아가지 않으면 소피가 의심할 거예요. 이미 의심하고 있어. 흠, 별거 아니었군. 어디, 나도 야채 좀 먹어볼까? 응? 뭐가 떴는데? 그래? 아, 아, 이거였어? 허이. 어? 어느새 순식간에 아침이 돼버렸어. 대화하는 도중에 아침이 돼버린 거야? 어, 알아냈어, 알아냈어. 죄송해요. 미인 같은 귀찮은 일을 부탁해서요. 하지만 언니가 걱정돼서 말이죠. 어, 이러 이러. 어, 야채를 오물오물 하고 있었어. 그, 건너편 창고요? 응. 생야채를 오물오물 마신마신 이렇게 먹고 있었어. 아, 뭔가 더 굉장한 비밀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거였군요. 언니는 카리스마 어쩌고저쩌고 늘 화려하게 행동하잖아요. 이건 비밀인데 실은 말수도 적고 이 마을의 슬로우 라이프를 무척 좋아해요. 여기 돌아온 것도 발전인지 뭔지 때문이야 라고, 응? 아, 발전인지 뭔지 때문에 얘기하지만 사실 하테노 마을의 야채가 먹고 싶어서 아닐까요? 그래도 나쁜 일이 아니라 다행이에요. 당신 덕분에 궁금한 일이 풀렸어요. 이건 답례예요. 이제 끝인가? 이렇게 되면? 그건 그렇고 언니도 참 곤란한 사람이네요. 리드 씨와 언니 둘 다 추구한 방향이 같으니까 익숙하지 않은 일 하지 말고 서로 협력하면 좋을 텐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응? 아, 슬슬, 어, 어, 이거, 이거요. 이것 때문에 지금 계속 하고 있던 거야. 누군데 쳐다보고 있어? 아, 슬슬 촌장선거 시작하겠네요. 손님에게 신세 많이 졌으니 꼭 보러 와주세요. 어딘데? 준비는 다 됐으니까 참가하실 건 말해주세요. 응, 참가. 아, 참가? <laughs> 참가, 참, 참, 참가. 준비가 끝났으니 촌장선거 시작하겠습니다. 선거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그럼 모두 광장에 모여주세요. 아, 비온 때 말했으면 어떻게 됐으려나? 음. 그럼 이제부터 새로운 촌장 두 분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리드입니다. 나는 소박한 문화에 인심을 스며든다고 믿습니다. 지금 모두와 함께 일으켜 세운 자급자족 문화를 소중히 여기며 하테노 치즈의 시작으로 새로운 특산물을 내서 마을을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호호호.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하이랄 최고의 패션. 음, 하긴 했는데 버섯 문양이 음, 애매, 음, 아, 음, 아이, 아, 나쁘지도 않아. 하이랄 최고의 패션 디자이너 사고노예요. 나는 이 마을 모두가 동경하는 최고로 멋진 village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별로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에? 세상은 야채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money is everything. 나한테 맡기면 만사 오케이요. 그런데 제일 좋아하는 걸 못 먹게 되잖아. 그럼 진짜로 그렇게 밀어붙일 거야? 스타일이란 건 일시적인 것이요. 유행 끝나면 다들 걷어보지도 않을 겁니다. 흠, 유행이 이 세상을 만드는 걸 요소란 걸 모르시나요? 그, 그만 좀 해. 응? 왜? 갑자기 보이스가 <laughs> 으기야오 이러면서. 소, 소피. 아까부터 듣고 있잖아요. 둘 다 마을을 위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말만 하고 싶... 어, 그러네. 자기 말만 하면서 싸우고 있었잖아. 언니도 실은 예전부터 마을의 소박함을 사랑하고 하테노 마을 야채도 엄청 좋아했잖아. 음, 단박에 말해버리면. <laughs> 밤중에 창고에 숨어서 야채 먹는 것도 다 알고 있다고. 음, 뭐. <laughs> 뭐, 뭐, 뭐라고요? 그, 그걸 어떻게. <coughs> 아, 아우, 진짜. 음, 음, 음. 리두 당신도 마찬가지야. 젊은이들이 관심 끄는 야채를 만들기 위해 야채를 사고노 패션 인기 요소를 도입한 뭘 연구를? 어? 그랬나? 어? 뭐 인기 야채를 어쩌고저쩌고 했었는데 저렇게까지 말했었나? 음, 음, 정확히 기억이 안 나. 연구를 몰래 하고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어. 그, 그걸 어떻게 야채 패션을 만들면 되는 거야, 이제? <laughs> 사, 사고노 씨, 미안합니다. 사고노 씨 덕분에 마을의, 마을 사람이 활기를 얻었으니 원래는 기뻐해야 할 일인데. 아니에요. 애도 아니고 프라이드 때문에 자신을 속여온 내 덕, 내가 더 부끄러워요. 음. 선조들이 쌓아올린 전통과 문화라는 기반을 토대로 만든 생겨난 트렌드인데. 여러분, 죄송해요. 나도 죄송합니다. 소피, 나는 이 촌장 선거에 사퇴할게요. 어? <laughs> 하지만 사고노 씨, 이 마을이 지금처럼 활기를 넘치게 된 건 틀림없이 사고노 씨 덕분입니다. 나로선 도저히. 같이 하면 되잖아, 그럼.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새로운 야채를 만드실 거죠? 사고노가 도와, 도와드릴 수 있어요. 흐흐, 솔직하게 돕고 싶다고 하면 되는 건데.
<laughs> 주민 여러분, 오래된 문화도 새로운 문화도 양쪽 멋진 요소를 유연하게 도입해서 앞으로 이 하테노 마을을 모두와 함께 발전시켜 나갑시다. 크, 클레비안 누구야? 아, 리드 부인이구나. <laughs> 소피아 클레비아한테 들었어요. 당신 덕분에 하테노 마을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당신한테 주고 싶은 물건이 있으니까 밴드 에스티로 와주세요. 드디어 저거 얻을 수 있는 건가? 이거 좀 갖고 싶었어. 음, 보라색이면 더 예쁘긴 하겠지만. 소피아 몰래 이야기했던 걸 알고 있었는데 설마 클레비, 클레, 클레비아 왜 이렇게 어려워. 클레비아와 또 결탁하고 있을 줄이야. 하지만 나름 괜찮은 촌장 선거였어요. 당신 처음에 여기 와서 나랑 했던 이야기 기억나나요? 인, 음, 인정받은 뭐 어쩌고저쩌고. 이 사고노 해트는 사고노의 신작이자 나의 최고의 걸작. 근데 능력이 뭐려나? 이 럭셔리한 커브, 음, 음, 커브 있네. Eccentric, 음, 그러네. 컬러링도 되네. 모든 게 퍼펙트한 이 해트는 내가 인정한 사람에게 양도할 거랑 했었죠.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아시겠죠? 그래요. 이 사고노 해트를 받아주실래요? 당신은 하테노 마을뿐만 아니라 리드와 내 마음도 구해줬어요. 퍼펙트한 당신에게 퍼펙트한 내 해트가 어울려요. 필요 없다고 말하지는 않겠죠? 물론이지. 짜잔이에요. 바로 쓰나? 아, 음, 음, 뭐 능력치는 없어 보이네. 패션이 민감한 사람들한테 시선을 한 번에 받을 것이다. <laughs> 이 사고노 해트를 쓰고 전 세계를 활보할 거예요. 어, 뭔가 좀 쓰고 다니기. 아, 근데 이 개미같이 생긴 투구도 마음에 드는데. 자, 새로운 기부로 밴드 에스티 재개해요. 소피 준비해볼까요? 어? 어, 설마 옷도 파는 거야? 아? 나는 처음부터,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옷 파는 게 야스메에서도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도 사고노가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이런 사람은 없었다. 분홍머리. 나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있었던 것 같은데 저 뒤에 있는 사람은? 우선 전국에 주문해온 선조들의 귀중한 컬렉션을 보고 공부할 거예요. 만약 가게에서 살 수 없는 귀중한 옷을 잊어버리면 이곳에 오세요. 어? 잊어버릴 수가 있어? 에? 어쩌면 내 귀중한 컬렉션 중에 찾는 물건이 있을지 모르니까요. 어? 미안. <laughs> 잠깐. 응? 에? 이것도 디엘씨 옷 아니었어? 어? 근위병복? 음, 이거 좀 멋있긴 한데. 음, 음. 이 옷이 무진장 마음에 들어서 별로 바꿀 생각은 안 든다.
와우. <laughs> 세계에 단 하나뿐인 한정 아이템 가직들. 아, 정말 부러워. 아, 진짜 반응해 주는구나. 그 모자 노리고 있었는데. <laughs> 반응해 주네 다. 멋진걸. 어, 일일이 다 반응해 주는구나. 자, 로벨이 어때? Hey you, hey you. 나중에. 와, 뭐라고 벌써 가는 건가? 어. 에이, 로벨이 아무것도 말 안 해주는 거야? 원래 푸르아페드를 업그레이드해서 하테노 연구소를 갈 예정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시작된 사고노 퀘스트를 우선시해가지고 <laughs> 촌장 퀘스트까지 끝냈네요. <laughs> 뭐 모자 퀘스트라 생각하면 나쁘지 않았지만요. 음, 이제 이 모자를 쓰고 다니까? 음, 개미 채굴 모자도 이뻤는데. 아, 이쁘다기보다는 좀 재밌었는데. 아닌가? 이쁜가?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